이건 존쿠에서 나온 1.72m 문어 낚싯대예요. MH 강도 등급으로 보트 낚시나 갑오징어, 문어 같은 종에 맞게 설계됐습니다. 로드 소재는 30T와 40T 카본을 교차로 사용해서 강도와 감도를 모두 높였고 선단부는 티타늄 팁이라 미세한 입질 전달이 빠르죠. 핸들은 일반형, 좌핸들, 우핸들 세 가지로 선택할 수 있고 그립감이 안정적인 건 타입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 또한 1.5절 구조라 휴대성과 강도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빛 반사에 따라 색이 달라지는 도장 마감이 적용돼 햇빛 아래서도 눈에 잘 들어오는 컬러감으로 만들어졌어요. 전체적으로 보트 낚시용 중경질대 세팅으로 균형 잡힌 구성이에요. 릴을 오래 쓰려면 주기적인 관리가 꼭 필요하죠. 이 세트에는 분해부터 청소까지 필요한 공구가 한 번에 들어있습니다. 핀 리무버는 두 가지 끝을 바꿔 쓸 수 있어서 스풀축이나 핀 분리 작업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여러 사이즈의 드라이버 비트도 포함되어 있어서 릴 커버나 나사를 분리할 때 다양하게 대응됩니다. 사다리꼴 코는 베어링 내부 청소용으로 만들어졌고 클리닝 브러쉬와 핀셋은 작은 부품 먼지 정리에 유용합니다. 낚시 장비 손상 막고 릴 수명 관리까지 챙기려는 분들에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세팅을 선호한다면 이런 타입이 잘 맞을 거예요. 무게는 61.9g으로 카본 소재 특유의 경량성과 감도가 잘 살아있습니다. 로드는 2절과 3절로 나뉘어 있어 휴대성이 좋고 여행용으로도 부담이 없어요. 가이드링은 세라믹 재질로 마찰이 적고 라인 손상이 줄어들고 핸들은 천연 원목으로 만들어져 손에 닿는 감촉이 자연스러워요. 고밀도 카본 winding 구조 덕분에 휘어짐이 일정하고 입질 전달도 빠른 편이라 미세한 움직임을 잡기 좋습니다. 로드 길이는 1.39m부터 1.82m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소형 어종부터 가벼운 루어 낚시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에요. 릴 정비 후에는 윤활 관리가 중요한데요. 이 그리스는 릴 내부의 금속 기어를 보호해주고 마찰과 소음을 줄여줍니다. 온도 변화에 강해서 겨울철 저온이나 여름철 고온에서도 점도가 일정하게 유지돼요. 표면에 얇은 오일막이 형성돼서 기어 마모나 녹발생을 억제하고 부품 수명을 늘려줍니다. teardrop 휠, 드럼릴, 플라이릴 등 다양한 릴에 사용할 수 있고 소량만 발라도 충분히 윤활 효과가 날 거예요. 릴을 오래 쓰는 분이라면 정기적으로 관리할 때 유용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낚시 장비 정리의 불편을 줄여주는 풀세트 구성이에요. 상단은 9칸 분할 트레이로 소품이나 에기를 한눈에 정리할 수 있고 하단엔 깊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미끼통이나 소품 케이스도 함께 들어갑니다. 로드 스탠드가 기본 2개 포함돼서 현장에서도 바로 세팅이 가능해요. 소품 트레이와 에기 트레이는 분리형이라 필요한 구성만 골라서 들고 나가기도 편하고 어깨끈까지 달려있어서 이동할 때도 부담이 적습니다. 색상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 출조나 차량 보관용으로도 실용적인 구성이에요.
깊은 수심에서도 정확하게 입질을 느끼고 싶다면 이 낚싯대를 추천합니다. 1.65m 길이의 MH와 H 두 가지 경도로 구성되어 있고 티타늄 팁이 장착되어 미세한 어신도 빠르게 전달됩니다. 카본 blank는 30T와 40T 복합 구조로 강한 장력에도 휘어짐이 일정하고 낚시 중 피로감이 덜해요. 릴 시트는 손에 안정적으로 잡히고 가이드 링은 세라믹 소재로 마찰이 적어서 라인 손상 걱정이 없습니다. 보트나 심해 egging용으로 쓰기 좋은 세팅이라 깊은 수심대에서의 오징어나 대형 어종 낚시에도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해요. 낚시하다 보면 바늘이 깊게 걸려서 손으로 빼기 힘들 때가 있죠. 이럴 때 딱 필요한 게 바로 이 T자형 후크 제거기예요. 한 손으로도 조작이 쉬운 구조라 바늘을 눌러서 돌리듯 빼내면 끝이에요. 스테인리스 훅 팁은 단단해서 큰 어종의 훅도 안정적으로 제거할 수 있고요. 표면이 매끄럽게 가공돼서 손에 물이 묻은 상태에서도 미끄럽지 않고 그립감이 편해서 오래 써도 손의 피로가 덜해요. 크기도 적당해서 낚시 가방 한쪽에 쏙 들어갑니다. 현장에서 꼭 한 번쯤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도구예요. 이 루어는 빛 반사가 잘 되는 금속 바디라 물속에서도 시각적으로 눈에 잘 띄어요. 라듐 코팅이 들어가서 빛을 고르게 퍼뜨리고 작은 진동이 자연스럽게 전해져 다양한 어종이 반응하기 좋습니다. 무게 밸런스가 안정적이라 캐스팅 거리가 일정하고 3D 눈과 깃털 훅이 함께 달려있어 수심층 변화에도 대응이 쉬워요. 5g부터 20g까지 여러 옵션이 있어서 포인트나 대상어에 맞게 선택하기도 편합니다. 루어 박스에 하나쯤 넣어두면 입질이 뜸한 날에도 다른 패턴을 시도하기 좋은 구성이에요. 낚시 갈 때 장비랑 미끼 정리하기 번거롭죠. 이 레이둔 18리터 쿨러박스 하나면 그런 걱정이 줄어듭니다. 18리터 대용량 수납 공간으로 태클, 소품, 미끼까지 깔끔하게 정리되고 내부는 단열 설계로 시원함도 오래 유지돼요. 뚜껑에는 스카이라이트 커버가 있어서 자주 여닫기 편하고 배수구도 따로 있어서 세척이나 물빼기도 간단합니다. 튼튼한 손잡이와 모서리 보호 설계로 이동할 때도 안정적이에요. 바다 낚시나 민물 낚시 등에 유용한 휴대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만능 낚시 쿨러박스입니다. 캐스팅할 때 손가락이 아프거나 라인 마찰이 신경 쓰일 때 있죠. 이 파워캐스트 트리거는 그런 부담을 줄여주는 간단한 보조도구입니다. 낚싯대에 동봉된 케이블 타이로 고정하고 라인을 트리거에 걸어서 손가락 대신 당겨주는 방식이에요. 엄지로 누르는 버튼형 구조라 라인을 잡았다 놓는 타이밍이 일정해서 캐스팅이 한결 안정적인데요. 구성품은 트리거 본체 1개와 케이블 타이 2개 세트로 바다 낚시나 원투 캐스팅용 장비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 보호와 정확한 캐스팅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실용적으로 쓰기 좋은 낚시 액세서리예요. 쭈꾸미나 갑오징어 낚시 준비하신다면 에기 색상 하나로 고민할 때가 있죠. 이 엔추 에기 6종 세트는 UV 코팅과 야광 기능이 들어가 있어 밤낚시나 깊은 수심에서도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색상은 총 6가지로 구성돼서 날씨나 수온, 수심에 따라 맞춰 쓸 수 있고 360도 회전하는 스테인리스 훅으로 라인 꼬임이나 빠짐도 줄였습니다. 바디는 반투명 실리콘 코팅으로 빛 반사가 자연스럽고 내부에는 작은 rattle이 들어있어 물속에서 진동과 소리로 대상어의 관심을 끌어요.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까지 커버되는 실속형 6종 세트라 기본 세팅용으로 딱 좋습니다. 이 제품은 물속에서 미끼를 오래 유지하고 싶을 때 유용한 도구예요. 이 케이지 훅은 미끼를 안쪽에 고정해두면 천천히 퍼지면서 대상어의 흥미를 유도하는데요. ABS와 금속 소재를 조합해 만들어서 물속 충격에도 쉽게 변형되지 않고 돌이나 모래바닥에서도 잘 버텨요. 여러 개의 훅이 상단 방향으로 향하도록 설계돼서 걸림을 줄이고 바닥 낚시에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끼는 떡밥, 새우, 곡물류 등 다양하게 넣을 수 있고 분리형 구조라 세척이나 교체도 간편해요. 메기나 붕어, 바다거 낚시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쭈꾸미 시즌마다 애자 손실이 많다 보니 이런 기본 세트 하나쯤은 꼭 챙겨두게 되죠. 이건 6가지 색상으로 구성된 쭈꾸미볼 애자 세트입니다. 야광, 진주, 도금 실버나 골드처럼 빛 반사나 수심 차이에 따라 반응이 달라서 여러 컬러 돌려쓰기 좋아요. 무게는 균일하게 맞춰져 있고 아래쪽엔 산발 훅이 달려있어서 입질이 약해도 잘 걸립니다. 도금 처리로 바닷물에도 비교적 잘 버티고 여러 번 써도 쉽게 녹이 슬지 않아요. 가격 부담 없이 여러 색으로 세팅해두기 좋은 구성이라 입문자나 예비 채비용으로 준비해두면 편합니다. 입문자용 릴 중에서 가성비 찾는다면 이 모델도 많이들 고르시더라고요. 린유 스피닝 릴은 1000부터 7000까지 사이즈가 있어서 민물부터 선상낚시까지 폭넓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메탈 스풀 구조라 내구성이 괜찮고 5.2대1 기어비의 최대 드래그는 10kg까지 버텨줘요. 손잡이는 EVA 그립이랑 메탈 그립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고 좌우 교체도 간단합니다. 가격은 만원대로 바디 마감이나 드래그감이 제법 부드럽다는 평가가 많아요. 가볍게 예비릴로 쓰기에도 무난한 구성입니다. 여행 갈 때 길이 부담 없는 낚싯대를 소개합니다. 이건 접이식 구조라 휴대가 정말 간편한 telescopic 탄소 낚시대예요. 탄소 섬유랑 에폭시 소재로 가볍지만 힘이 부드럽고 내구성도 괜찮아요. 최대 4.5m까지 나오는 길이 옵션이 있어서 강가나 방파제, 해변 낚시에도 쓰기 좋습니다. 릴 시트는 풀 메탈이라 흔들림이 적고 가이드링도 세라믹이라 라인 마찰이 줄어요. 길이가 짧게 접혀서 보관하기 좋고요. 입문자나 휴대용 세컨 로드로 쓰기에도 무난한 구성이에요. 물고기 손으로 바로 잡기 부담스러울 때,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바로 이 접이식 낚시 그리퍼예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볍고 단단하게 잡아줘서 쉽게 휘거나 부러지지 않아요. 곡선형 집게 구조라 미끄럽지 않고 윗부분이 단단히 물려서 물고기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요. 한 손으로도 조작이 가능해서 랜딩 후 바로 잡기 편하고 미끄럼 방지 손잡이 덕분에 젖은 손으로 써도 안전합니다. 360도 폴딩 디자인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낚시 가방이나 벨트에 걸어두기 좋아요. 스테인리스와 알루미늄의 조합으로 내식성도 뛰어나서 민물, 바다에서 오래 쓸 수 있는 도구예요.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고 랜딩 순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실용적인 그리퍼입니다.
묵직한 손맛을 즐기는 잉어 낚시나 대형어 낚시용으로 찾는다면 이 바카와 스피닝 릴 시리즈가 꽤 괜찮습니다. 6000부터 12,000까지 시리즈별로 선택할 수 있고 7 플러스 1 스테인리스 베어링 구조로 회전이 부드럽습니다. 4.7대1 기어비로 일정한 속도로 감기고 라인 용량이 넉넉해서 장시간 낚시에도 안정적이에요. 알루미늄 스풀은 내구성이 높고 별도 알람 시스템이 있어서 입질이 오면 바로 소리로 알려줍니다. 핸들은 좌우 교체가 가능하고 600g대의 무게로 크기에 비해 밸런스도 잘 맞아요. 민물부터 바다까지 폭넓게 쓸 수 있는 실속형 릴이라 첫 장비 업그레이드용으로 잘 어울립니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꾸준히 손이 가는 실용적인 릴이에요. 낚시할 때 잡은 물고기 그냥 바닥에 두지 말고 활어 버클 로드를 활용해보세요. 304스텐으로 녹이 잘 슬지 않고 최대 30kg까지 버틸 만큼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와이드 버클 구조라 큰 물고기도 쉽게 걸 수 있고 끝부분은 매끄럽게 연마되어 물고기 입이 다치지 않아요. 스틸 와이어는 부드럽게 코팅돼 손에 상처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걸이식 디자인이라 낚시 가방이나 쿨러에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노란 오리 부력봉이 달려서 물 위에서도 쉽게 눈에 띄고 빠르게 정리할 때도 편리하죠. 간단하지만 튼튼하고 어디서나 쓸 수 있는 실용적인 버클이에요. 오징어나 문어 노리신다면 이 아키빅 야광 오징어 지그 훅이 꽤 실용적이에요. 플라스틱 바디와 스테인리스 훅으로 가볍지만 내식성이 좋습니다. 본체는 은은하게 빛나는 야광 소재라 어두운 수중에서도 시야 확보가 쉽고 오징어나 문어가 미끼를 인식하기 쉽게 도와줘요. 길이는 약 9cm 정도로 붉은 스트림 장식이 물속에서 반짝이며 유인 효과를 높입니다. 훅 끝은 날카롭고 단단하게 마감되어 작은 입질에도 정확히 걸릴 수 있게 설계됐어요. 그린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세트로 구성돼 있어서 수심이나 날씨에 따라 번갈아 쓰기 좋습니다. 단순하지만 꾸준히 효과를 주는 낚시용으로 챙겨두기 딱 좋은 지그 훅이에요. 낚시짐이 많을수록 정리가 어렵죠. 그럴 때 요긴한 게 바로 피싱 펜스 다기능 태클 박스예요. 6리터와 12리터 두 가지 용량으로 선택할 수 있고 낚시 장비부터 미끼, 살아있는 물고기까지 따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꺼운 PP 재질로 튼튼하면서 상단은 낚시 중 의자로도 쓸 만큼 단단해요. 내부는 분리형 트레이로 공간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고 측면엔 로드 홀더가 있어서 낚싯대 꽂아두기도 편리합니다. 잠금 장치는 이중 구조라 이동 중에도 열릴 걱정이 없고 어깨끈이 넓어서 들고 다닐 때 부담이 적어요. 깔끔하게 정리 가능한 구성이라 낚시용품 정리와 휴식 둘 다 챙기고 싶은 분들께 딱이에요. 겨울 낚시 갈 때 유용한 가성비 좋은 겨울용 장갑입니다. 겉면은 방풍 처리되어 찬바람을 막아주고 안감은 부드러운 플리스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손을 감싸줍니다. 손바닥엔 실리콘 non-slip 패턴이 있어서 젖은 낚싯대나 릴을 잡아도 미끄럽지 않아요. 검지와 엄지 부분은 터치스크린 호환이라 장갑을 벗지 않고도 스마트폰 조작이 가능합니다. 남녀 공용 디자인이라 사이즈만 맞추면 누구나 쓸 수 있고 낚시뿐만 아니라 등산, 자전거, 캠핑 같은 겨울 아웃도어에도 손시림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갑이에요.
이건 벨 스내퍼 실리콘 스커트 지그입니다. 실리콘 스커트가 물결에 자연스럽게 흩날리면서 생미끼처럼 유인 효과를 주고 어필력이 아주 좋아요. 길이는 약 11cm로 문어, 주꾸미, 갑오징어 같은 대상어에 잘 먹힙니다. 어시스트 훅은 12호부터 15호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날카로운 바늘 끝 덕분에 입질 순간 훅 세트이 확실합니다. 야광 효과가 있어서 어두운 수심에서도 시야 확보가 잘 되고 색상은 랜덤 믹스 5개 세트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작지만 존재감 확실한 바다 루어 낚시에서 꾸준히 효과를 주는 지그 훅입니다. 차가운 보관력, 튼튼한 내구성. 낚시 다니는 분들이 이걸 계속 찾는 이유가 있어요. 잡은 고기부터 미끼, 음료까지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는 낚시용 쿨러박스예요. PU 단열폼이 들어있어서 최대 48시간까지 시원함이 유지되고 외부는 PP와 ABS 재질로 충격에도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뚜껑 부분은 미끼통이나 작업대처럼 활용할 수 있고 배수구가 따로 있어서 사용 후 물 빼기도 편해요. 10리터부터 48리터까지 사이즈 선택이 가능해서 가벼운 민물 낚시부터 장시간 바다 낚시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동할 땐 어깨 스트랩으로 편하게 들 수 있고 무게 대비 내구성이 좋아 오래 두고 쓰기 좋아요. 낚시할 때 신선도 유지가 고민이라면 이 쿨러 박스 하나면 딱 해결됩니다. 낚시 다닐 때 들고 다니기 좋은 장비 찾는 분들 많죠. 그럴 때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MBLN 낚시 쿨러 케이스예요. 튼튼한 EVA 소재로 형태가 잘 잡히고 바닥에 내려놔도 쉽게 눌리거나 찌그러지지 않아요. 상단 뚜껑은 단단하게 잠기고 안쪽은 미끼나 활어를 담기에도 충분한 깊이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서 물가 근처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고요. 양옆엔 낚싯대 거치 홀더랑 도구 포켓이 달려 있어서 낚시 중에도 필요한 장비를 바로 꺼내 쓰기 편해요. 손잡이와 어깨끈이 모두 있어서 이동도 간편하고 70kg 하중을 견딜 만큼 튼튼하게 설계된 점도 믿음이 가는데요. 필드 낚시나 루어 낚시처럼 이동이 많은 날에도 이 가방으로 장비 정리가 훨씬 간단해질 거예요. 리뷰도 많고 평점도 높은 미끼를 찾는다면 이 제품이 눈에 들어올 거예요. 4.9점 평점에 리뷰만 1800개가 넘고 이미 4000개 이상 판매된 트윙레그 리얼 새우에기인데요. 실제 새우처럼 생긴 외형에 UV와 야광 기능이 있어서 빛이 적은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게 반사돼요. 물속에서도 다리가 은은하게 빛나서 대상어의 시선을 끌기 좋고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움직임도 자연스럽습니다. 내부에는 rattle이 들어있어 미세한 진동과 소리를 내주고 8cm 크기 8g 무게로 조작감이 가벼워요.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낚시 등 여러 어종에 두루 사용할 수 있고 dread, green, rainbow 등 다양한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야간이나 탁한 물에서도 반응을 잘 끌어내서 보조 미끼로 챙겨두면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낚시 다니는 분들 사이에서 가볍고 손에 부담 없는 낚시대 찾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건 쏘가일랑의 초경량 낚시대입니다. 고탄소 섬유와 카본 천이 교차된 구조라 무게는 가볍지만 탄성이 좋아요. 낚시 중에도 휘어짐이 자연스럽고 복원력도 안정적입니다. 가이드 링은 금속 세라믹 소재로 줄이 마찰되거나 감기는 걸 줄여주고 부식에도 강해요.
이중 고정 구조의 릴 시트는 릴이 헐거워지지 않게 꽉 잡아주고 길이는 1.68m와 1.8m 두 가지로 스피닝 타입과 캐스팅 타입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민물부터 근해까지 두루 쓸 수 있는 낚싯대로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낚시를 즐기기 좋은 구성입니다. 릴 고를 때 힘있고 회전감 부드러운 걸 찾는 분들을 위한 리뉴 QH 시리즈 스피닝 릴입니다. 3000부터 9000번까지 사이즈가 다양해서 가벼운 민물 낚시부터 바다권까지 맞춰 쓸 수 있어요. 최대 드래그는 20kg으로 중대형 어종도 거뜬하고 더블 드래그 시스템으로 라인 조정이 부드럽습니다. 금속 경사 스풀은 라인이 매끄럽게 풀리면서 캐스팅이 안정적이고 좌우 교체 가능한 CNC 핸들은 그립감도 편해요. 고무 손잡이라 젖은 손으로 잡아도 미끄럽지 않고 전체적으로 가볍고 회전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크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실용형 릴로 민물부터 바다까지 두루 활용하기 좋아요. 수중 상태를 직접 보고 낚시하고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유용한 게 바로 이 휴대용 어군 탐지 카메라예요. 1080p 고화질 렌즈에 4.3인치 IPS 디스플레이가 달려있어서 물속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220도 광각 촬영이 가능해서 시야가 넓고 밤이나 탁한 물에서도 나이트 비전으로 화면이 잘 보여요. 1000mAh 배터리로 최대 12시간 사용 가능하고 USB 충전이 돼서 보조 배터리로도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옵션은 15에서 30m 케이블 중 선택할 수 있어서 낚시 환경에 맞게 선택 가능해요. 카메라는 IP68 등급 방수라 비나 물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얼음 낚시, 민물 낚시 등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낚시 갈 때 소품이 자꾸 흩어지면 정리하기 귀찮죠. 그럴 때 쓰기 좋은 다기능 루어 배낭을 소개합니다. 하드쉘 구조라 형태가 쉽게 눌리지 않고 내부는 3단 수납으로 미끼나 소품을 나눠 담기 좋아요. 총 13개의 고리 포인트가 있어서 집게, 가위, 루어 케이스 같은 장비도 걸어둘 수 있어요. 앞쪽 커버는 펼치면 임시 작업대로 쓸 수 있어서 현장에서 바늘 교체나 라인 정리할 때 편리할 거예요. 옥스퍼드 원단이라 방수와 내마모성이 괜찮고 뒷면은 통기성 메쉬 처리로 오래 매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714g 정도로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부담 없고 낚시뿐 아니라 하이킹이나 야외 활동용 가방으로도 무난해요. 이 제품은 바다에서 광어나 방어처럼 묵직한 어종 노릴 때 잘 맞는 낚싯대입니다. 1.98m와 2.1m 두 가지 길이로 트렁크에도 싣기 편한 2피스 구조예요. 혼합 탄소 소재라 무게는 가볍지만 강도가 높고 테스트 하중이 50kg 이상이라 중대형 어종까지 대응됩니다. 스테인리스 롤러 가이드 덕분에 라인이 부드럽게 풀리고 트롤링 중에도 마찰이 덜해 안정감 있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검정 바디에 실버 포인트가 들어가 세련된 인상이고 휴대성과 성능 밸런스가 좋아서 실제 보트 낚시에 쓰기 괜찮은 구성입니다. 송어 낚시나 미세 루어 낚시 즐기는 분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제품이에요.
손에 착 감기면서도 가볍게 다루기 좋은 피싱 펜스 미니 플레이어 rod입니다. 1.4m 길이의 UL 파워 rod로 작은 입질도 예민하게 전달해줘요. 투명한 유리섬유 소재라 부드럽게 휘면서도 유연하게 캐스팅됩니다. 후지 K-프레임 오링 가이드로 줄 엉킴을 줄여주고 라인 흐름이 매끄러워서 초보자도 다루기 편하죠. 릴 시트는 CNC 메탈 잠금 방식이라 돌릴 때 딸깍 소리가 나면서 견고하게 고정돼요. 감도와 조작성의 균형이 좋아서 송어, minnow, 작은 hard bait 낚시에 두루 쓰기 좋고요. 가볍게 즐기는 주말 낚시용으로 부담 없이 챙기기 좋은 구성이에요. 단단함보단 손맛과 감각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낚시 갈 때 루어가 여기저기 흩어져서 찾기 번거로울 때 유용한 킹덤 루어 가방입니다. PP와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단단하면서도 가벼운데요. 다양한 크기로 선택할 수 있고 안쪽은 삼각형 구획으로 되어 있어서 훅끼리 엉킬 걱정이 없습니다. 낚시 후엔 통째로 물에 헹궈서 바로 말리면 끝이라 관리도 편해요. 측면에는 그물 포켓이 있어서 소품 넣기 좋고 하단 배수구가 있어서 물 빠짐도 빠릅니다. 철제링 버클로 가방, 허리벨트, 배 옆면 등에 걸 수 있어서 두 손은 자유롭게 낚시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가벼운데 수납력은 확실한 구성이라 루어 정리 깔끔하게 하고 싶은 분들께 실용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섬세한 손맛을 즐기는 낚시꾼이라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모델이에요. 2025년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레이던 블랙 크리크 rod입니다. 탄소 섬유 소재라 가볍고 탄성이 좋고요. 1.5m부터 1.8m까지 다양한 길이로 휴대성도 괜찮아요. 후지 가이드링과 K bracket 설계로 줄꼬임을 줄여 부드럽게 캐스팅할 수 있고 삼각형 일체형 핸들은 손에 안정적으로 잡힙니다. 릴 시트는 딸깍 소리로 고정돼 조작감도 확실하죠. Solid tip 구조라 미세한 입질도 잘 전달되고 UL hardness로 가벼운 루어 낚시에 잘 어울려요. 세련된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갖춘 가볍게 즐기기 좋은 rod예요. 이 제품은 정확한 캐스팅과 부드러운 조작감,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은 릴이에요. 무게는 약 136g으로 가볍고 카본 프레임에 알루미늄 기어를 사용해 내구성도 좋습니다. 10+1 볼베어링 구조로 회전이 매끄럽고 8개의 자석 브레이크 시스템이 줄꼬임을 줄여줘요. 7.1과 8.1 두 가지 기어비로 선택할 수 있고 컴팩트한 사이즈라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드래그 clicker 사운드가 탑재돼 입질이 오면 미세한 소리로 바로 감지할 수 있어요. 송어, 배스, 메기, 심지어 바다 낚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부드럽게 캐스팅할 수 있는 릴이에요. 가볍지만 손맛은 확실한 균형감 좋은 구성이라 꾸준히 쓰기 좋은 모델입니다. 릴이 아무리 가벼워도 큰 고기 걸렸을 때 버텨줘야 진짜죠. 이건 알루미늄 프레임의 카본 구조라 휘어짐이나 변형 없이 단단하게 잡아줘요. 드래그는 최대 12kg이라 농어나 광어 같은 어종도 여유있게 끌어올릴 수 있고요. 안쪽은 황동기어 구조라 장시간 써도 마모가 별로 없고 이중 알루미늄 스풀이 기본이라 라인 용량 조절도 쉽게 됩니다. 18단 자기 브레이크 덕분에 라인 꼬임도 줄어들고 확장형 카본 핸들은 힘쓸 때 안정감이 좋아요. 해수용 11+1 베어링이라 부식에도 강하고 오래 써도 부드럽게 돌아가는 릴이에요. 묵직한 손맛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릴은 확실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낚시 중에 라인 정리할 때 손이 미끄러지거나 힘들어갈 때 있죠. 이 커터는 스프링이 내장돼 있어서 살짝 눌러도 잘 잘립니다. 양쪽에 미끄럼 방지 그립이 있어서 젖은 손으로 써도 안정감 있고요. 바디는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으로 CNC 가공돼서 튼튼하고 스테인리스 블레이드는 라인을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뒤에는 retractor랑 카라비너가 달려있어서 허리에 걸면 바로 꺼내 쓸 수 있어요. 부식에도 강해서 바다 낚시용으로도 부담 없고 지그 아이 클리너랑 숨은 나이프 기능까지 있어서 활용도도 좋아요. 작지만 한번 써보면 낚시 가방에 꼭 들어가게 되는 그런 도구예요. 릴 무게 신경 쓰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눈여겨볼 만합니다. 무게는 135g으로 일반 릴보다 한층 가볍게 설계된 모델인데요. 바디는 카본 소재로 강도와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얕은 스풀이 적용돼 1.5g에서 10g 사이의 가벼운 미끼도 캐스팅할 수 있고요. 기어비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 7.1대1은 마이크로 피싱용으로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고 8.1대1은 빠른 회수를 원하는 낚시에 적합합니다. 스풀 무게는 약 6.9g으로 관성이 적어 루어 반응이 빠르고 더블 NMB 일본산 베어링을 써서 회전이 부드럽고 소음이 적어요. 자석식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라인 엉킴을 줄이고 제동력 조절도 세밀하게 돼요. 135g이라는 무게 대비 구조가 견고해서 가벼운 세팅 위주로 즐기는 낚시에서 실사용성이 높은 릴입니다. 이 제품은 시마노 다이와 아부가르시아 릴에 호환되는 120mm 크랭크 파워 핸들입니다. 핸들은 7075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강도가 높고 CNC 정밀 가공으로 마감 품질이 균일해요. 그립 부분은 TPE 재질의 27mm knob로 되어 있어서 습한 손으로 잡아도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감 있게 릴링할 수 있어요. 핸들 내부에는 일본 NMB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서 회전이 부드럽고 내구성도 좋습니다. 120mm 길이의 더블 핸들은 밸런스가 일정하게 유지해서 릴링 시 흔들림이 적고 일정한 텐션을 유지하기에 좋아요. 전체적으로 튼튼한 구조와 정밀한 움직임을 원하는 낚시 세팅에 잘 맞는 파워 핸들이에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오징어나 갑오징어 낚시에 쓰는 레이던 야광에기 세트예요. 14개 세트로 구성돼 있고 각각 UV 코팅이 적용돼서 빛을 반사하거나 어두운 수심에서도 시인성이 좋아요. 몸체는 새우 모양의 ABS 소재로 되어 있고 겉면엔 실크 패브릭을 감아서 실제 새우 질감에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3D 형광눈은 녹색 빛을 내서 시각적으로 어필하고 BKKD 더블 split hook은 강도가 높아 쉽게 휘어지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설계라 캐스팅 후 수평 자세로 천천히 가라앉고 물속에서 자연스러운 액션을 만들어요. 야간 낚시나 깊은 수심에서 오징어 반응을 유도하기 좋은 구성이에요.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